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006년에 KBS 공채 32기 전속성우로 입사해서 현재 20년째 성우 길을 걷고 있는, 그리고 또 유튜브 남도형의 블루클럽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우이자 유튜버 남도형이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창작과 비평에서 출간된 시인 동주라는 책인데요. 이 책 같은 경우 저한테 정말 커다란 인사이트를 줬던 책이에요. 그 이유가 제가 굉장히 이른 나이에 성우로 입사를 했습니다. 최연소 합격자로 입사를 해가지고 만 22세에 합격해서 23세에 성우 활동을 시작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항상 주위에서 어리다, 아직은 뭔가 조금 더 배워야 한다, 발전에 대한 방향성을 굉장히 많이 고민했던 시기가 20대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나는 항상 어리고 부족해라는 생각을 갖다가 어느덧 29이라는 나이가 됐을 때 30이라는 나이를 목전에 두고 너무나 많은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, 그리고 더 이상은 내가 이제 어리다라는 이미지를 가질 수 없다라는 생각에 이제는 정말 달라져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29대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 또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. 그러면서 앞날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많이 좀 토로했던 시기가 29이었는데, 그때쯤에 창작과 비평에서 우연찮게 오디오북으로 제가 시인 동주라는 책을 낭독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윤동주 시인님께서 이제 작고하신 나이가 만 27세, 이제 딱 실제 나이로 29살 되셨어요. 그때 그 작품을 녹음하면서 정말 많이 울었고 정말 많이 제 자신이 부끄러웠던 기억이 나요. 나는 29대 정말 이 행복한 시기에 정말 윤동주 시인님에 비하면 정말 쓸데없는 걱정, 하찮은 걱정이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두려움에 떨었는데, 이분은 나라를 위해서 정말 대의를 위해서 힘들어하는 이 일들을 정말 기꺼이 받아들이시면서 마지막까지 정말 독립에 대한 의지와 또 본인의 의지를 꺾이지 않고 그 생을 마감하시는 그 과정들이 모두 시인 동주에 남아있고 담아있거든요. 그 책을 보면서 오디오북을 하면서 정말 많이 울고 제 자신을 발전시켜줬고, 그 오디오북 낭독이 끝난 뒤에 다시금 책을 구매해서 또 완독을 하면서 시인 동주라는 책으로 인해서 윤동주 시인님이 저에게 가장 큰 영감을 준 인물이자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되었고, 그래서 제가 29살을 슬기롭게 이겨내고 또 정말 힘차게 30대의 길을 열어갈 수 있었던 그런 인사이트를 줬던 책이어서 시인 동주를 추천하고 싶습니다. 아울러 그 책 이후로 이제 스타북스에서도 이제 같이 발간이 됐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고 하는 윤동주 시인님의 그 대단한 시집이 있잖아요. 안타깝게도 그 시집은 윤동주 시인님이 썼던 시집 중에 정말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고 해요. 그 당시에 다 정말 사라져버렸고, 그때 이제 집으로 보내놨던 친구들이 갖고 있었던 책, 그 시집을 모아가지고 만들었던 유작 시집 같은 경우 이제 책인데, 너무나 저의 마음을 울려서 그 시집을 항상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도 가방에 갖고 다니고 있고요. 이게 개정판이 나오면서 디자인이 여러 개로 바뀌어가지고 총 지금 두 종류의 또 디자인의 책들을 갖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책은 창작과 비평에서 나온 시인 동주와 스타북스에서 나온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, 이 두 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